황성수입니다. 제가 대구 의료원에서 퇴직하여서 서울에서 황성수 힐링스쿨과 황성수 클리닉을 개원을 했습니다. 이를 기념하여서 30문 30답 EVENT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질문에 대한 10번째 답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등푸른 생선을 먹지 않으면은 오메가3 지방산을 섭취할 수 없게 된다는 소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약으로 오메가3를 먹는 사람들이 생겼고, 이를 선물로 하거나 또 선물을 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는 식물성 식품에 들어있는 기름만 먹게 되면 우리 몸이 알아서 만들어주는 성분입니다. 그러므로 굳이 그걸 먹지 않아도 됩니다. 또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을 먹는다고 생각하면서 그 기름만 먹는 것이 아니라 생선 전체를 먹게 됩니다. 생선 전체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피를 탁하게 해서 동맥경화증을 만듭니다. 또 등푸른 생선에는 단백질이 매우 많이 들어있습니다. 단백질은 아주 적게 먹어도 되는 성분인데 거기는 지나치게 많이 들어있어서 이것을 분해하고 배설하는데 몸이 많이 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메가3를 먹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생선 전체를 먹는 것은 매우 어리석습니다. 곡식, 채소, 과일에 들어있는 식물성 기름을 먹게 되면 우리 사람 몸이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를 만들어주므로 그것만 먹게 되면 오히려 이 머리가 맑아지면서 오히려 두뇌 기능이 향상이 됩니다.